샬롬! 엘하람 소년부 친구 여러분 잘 지냈나요? 여름을 맞이하여 여름 성경학교를 하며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1과 공과를 진행하게 된 이한나 전도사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진행하기에 앞서 여러분이 택배로 미리 받은 공과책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봉투 받으셨죠? 이 봉투에 들었는 내용 중에 가장 커다란 거를 하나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열어보면 이런 게 들었어요, 여러분. 펼치면 이렇게 큰 게 나오거든요. 짜잔! 자, 이거를 여러분들 공과에 앞서서 먼저 작업을 해야 돼요. 크게 펼쳐서 가족들과 함께 이 부분 글씨 있잖아요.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 이 부분을 예쁘게 색칠하여서 가족들과 여러분이 가장 잘 볼 수 있는 자리에 딱 붙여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공과가 끝날 때마다 핵심어를 이렇게 1과, 2과, 3과, 4과 확인해서 적어주시기 바래요. 여름 성경학교 동안 이걸 보면서 가정에서 여러분만의 여름 성경학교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걸 준비가 되었다면 그 다음에 챙겨야 될 것은 공과책 안에 보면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렇게 생긴 거. 펼치면 이렇게 변하거든요. 자, 이거를 세워서 요렇게 해서 이 안에 여기 선에 칼집 난 곳에 이렇게 꼽아주시면 요렇게 서거든요. 요렇게 서거든요. 요렇게 세워서 책상 앞이나 식당 앞에 세워놓고 성경학교 동안 우리가 성경학교 동안 무엇을 배우는지 체크해보고 부모님과 한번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일과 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챙깁니다. 성경책을 챙겨야 돼요. 성경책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펜이 필요해요. 연필이나 볼펜 다 괜찮습니다. 전도사님은 네임펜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자, 풀이 필요하거든요. 풀까지 다 챙겨서 자리에 앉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공과를 챙겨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받은 공과책에 이런 게 들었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꺼내야 돼요. 1과라고 적힌 페이퍼 한 장, 그 다음에 이렇게 소망 월드컵 1과 소망카드라고 적힌 거 이거 한 개, 그 다음에 스티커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것도 한 개 꺼내고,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것까지가 1과 공과에 준비한 내용입니다.
다 챙겼나요? 그러면 자, 우리가 먼저 1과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 자, 먼저 여러분에게 아까 말한 자, 이렇게 생긴 소망 월드컵 동전이죠. 이거를 점선에 따라서 잘 오려서 8개를 꺼내놓습니다. 전도사님은 미리 해놨어요. 자, 여기 보면 앞면은 소망 월드컵이라고 적혔고요. 뒷면은 여러 가지 소원들이 적혀 있어요. 8개니까 8개네요. 자, 이걸 먼저 우리가 함께 펼쳐보겠습니다. 소망 월드컵이라고 적힌 게 위로 오도록 8개를 펼쳐봅시다. 자, 펼쳐놨나요? 자, 우리는 뒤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아까 읽어서 여러분 봤으면 알겠지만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어차피 볼 거니까요. 그냥 소망 월드컵만 위로 보이게 해서 뒤집어 봅니다. 차례대로 뒤집어서 두 개씩 뒤집는 거예요. 그 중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자, 먼저 전도사님 뒤집어 보니까 시험 만점 받기, 친구들과 워터파크 가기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돼 있는데 전도사님은 시험을 잘 치고 싶어요. 자, 두 번째 두 개 뒤집어 봤더니 유명 크리에이터 되기, 용돈 2배 받기 돼 있네요. 전도사님은 유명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게 조금 더 마음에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개 뒤집어 봤더니 세계 일주하기, 스마트폰 최신형으로 바꾸기 돼 있네요. 전도사님은 세계 일주하기 선택하겠습니다. 나머지 두 개 뒤집어 보았어요. 유명 가수 만나기, SNS 팔로워 100만 되기. 유명 가수, 좋아하는 가수가 없어서 팔로워 할게요. 자, 그럼 이 나머지 4개 중에 아까처럼 또 하는 거예요. 자, 뭘 하고 싶나? 이 두 개 중에 유명 크리에이터 되기, 시험 만점 받기 중에 전도사님은 시험 만점 받기 하고 싶고요. 나머지 두 개, SNS 팔로워 100만 되기와 세계 일주하기. 세계 일주 하고 싶어요. 자, 그럼 100점 맞기와 세계 일주. 전도사님 너무 단호하게 세계 일주라고 말하겠어요. 전도사님 여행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 한 가지가 결정되었어요. 전도사님은 세계 일주하기가 되었어요. 그러면 이거 첫 번째 페이지를 펼칩니다. 그러면 소망 월드컵이라고 나와요. 여기에다가 제일 위에 1순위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적어보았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세계 일주하기였죠? 적습니다. 세계 일주하기.
자, 그리고 1순위로 뽑은 이유가 무엇인지 여러분 적어보세요. 전도사님은 코로나 시대에 너무 여행을 못 가니까 가고 싶거든요. 자, 이렇게 적었다면 제일 마지막에 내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일을 적어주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가 이 8개만의 소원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 말고 내가 간절히 바라는 소망이 무엇인지 그것을 여러분이 잘 생각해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거를 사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잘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걸 다 적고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망 월드컵 잘 기록해 보았나요? 자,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할까요? 자, 그런데 우리의 이 소망이 이루어진 기쁨은 잠깐으로 끝나기도 하고, 우리의 소망이 변하기도 하고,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고 나서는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영원한 소망이 아닌 일시적인 잠시의 기쁨을 주는 것이라는 뜻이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일시적인 기쁨과 행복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이 되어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경 이야기를 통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의 말씀 펼쳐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자, 성경책으로 찾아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 말씀이에요. 자, 신약성경 네 번째 책 요한복음입니다. 전도사님이 가진 성경책은 신약성경 142페이지거든요. 자, 가진 친구들은 영상을 잠깐 정지시켜 놓고 말씀을 소리 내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까 이렇게 소망 월드컵 바로 옆에 있는 이 페이지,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 성경 이야기 펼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다 읽었습니까? 그러면 우리 아까 보았던 우리 공과책, 자, 소망 월드컵 옆에 있는 성경 이야기 좀 펼쳐서 옆에 두고 전도사님과 카메라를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어두움뿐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세상이 시작될 때 있었던 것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말씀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 때문에 모든 것이 지어졌어요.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서 만들어졌어요. 예수님은 생명의 빛으로 어둠을 뚫고 나타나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자, 하지만 죄를 지어 어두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그분을 잘 모르겠죠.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생명의 빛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잘 전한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을 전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는 거죠. 요한이 전한 생명의 빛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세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영생, 곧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말이에요. 자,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참 소망이에요. 자, 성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자, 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 곧 영원히 사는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소망임을 믿는 엘하람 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들었던 성경 이야기를 잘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되새길 수 있도록 질문 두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펼쳐놓은 여기에 보면 질문이 두 개 있어요. Q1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했나요? 라고 묻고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전했죠? 답을 알고 있나요? 정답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생명의 빛이 구원자로 오심을 전했어요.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Q2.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무엇일까요? 성경 이야기를 통해 들었는데 정답은 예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구원자이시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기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겨주세요. 자, 넘기면 자, 우리가 들은 말씀을 되새기기 위해서 이제 이 페이지에서 우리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활동은 키워드로 모자이크를 완성해 라는 활동입니다. 자, 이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책에 나온 대로 하자면은 게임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집에서 혼자 있으니까요. 게임을 할 수 없어서 이 밑에 있는 문장을 완성하면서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 책과 그리고 우리 스티커 아까 준비물이라고 했죠. 이 스티커를 준비해서 해봅니다. 자, 키워드를 사용하여 성경 이야기 내용이 담긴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말씀 나오네요. 이 말씀과 연관된 단어를 찾아서 여러분 이 문장을 적어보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아까 혼자서 다 해보았거든요. 말씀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라고 적어보았는데요. 이 문장을 완성한 다음에 스티커에 있는 여기 말씀이라고 적힌 거 있죠. 이거를 여기에 옮겨 붙이는 거죠. 그 다음에 영생이 들어간 문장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영생 스티커를 여기 붙이고 구원이라는 문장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구원을 붙이고 그 다음 창조, 그 다음에 빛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면 자, 어떤 게 나오는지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잠깐 정지하고 연결해서 활동을 다 마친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완성했나요? 다 완성하면 이런 모양이 돼요. 전도사님이 엄청 정성스럽게 붙였는데 여러분도 전도사님보다 더 잘 붙였죠? 자, 완성된 글씨는 바로 소망이네요. 자, 이 소망 무엇이 생각나나요? 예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구원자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참 소망이신 예수님을 영원히 기억하는 우리 엘하람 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 뭐가 있냐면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라고 적힌 페이지가 있어요. 이거 잘 찢어지거든요. 분리하고 또 우리 아까 챙겨놓은 자, 이거 있죠. 두 개. 이거까지 총 3장이네. 요거를 점선에 따라서 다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 미리 잘라놓았거든요. 자, 잘라서 전도사님은 이렇게 절반씩 적었어요. 접었어요. 적었죠. 적었어요. 적었어요. 자, 이 접은 거 먼저 우리 아까 배웠어요. 자, 1안에 적어보는 거예요. 나 누구는 예수님이 창조주이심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적고 일주일 동안 무엇을 실천하실 것인지 적어보는 거거든요. 전도사님은 나를 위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기예요. 매일매일 감사의 제목을 찾아보려고 생각했어요. 자, 그 다음 그림에 짠, 이 그림 있죠? 여기에 하나님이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창조주이심을 기록하는 거예요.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에요. 자, 적었나요? 전도사님 적었죠? 그 다음에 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신 일이죠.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보면 색깔이 같은 것들로 뭉쳐볼 수 있어요. 먼저 요거, 이 그림에 분홍색끼리 요렇게 풀로 붙이고, 보이나요? 요렇게 풀로 붙이고, 자, 이것도 요렇게 하면 딱 맞아요. 연두색은 연두색, 파란색은 파란색 붙여보도록 하세요. 선생님 붙여볼게요. 풀 아까 준비한 거 챙겨서 붙여봅니다. 자, 꼼꼼하게 칠해서 자, 연두색끼리 붙이는 거예요. 연두색끼리 붙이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파란색에도 붙이고 분홍색에도 풀칠을 하고, 이렇게 해서 요거 요대로 이렇게 붙이는 거죠. 꼼꼼하게 풀칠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전도사님은 빨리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요런 모양이 돼요. 짜잔, 잘 만든 것 같나? 전도사님 잘 손이 원래 약간 똥손이거든요. 잘 나왔죠? 자, 와, 다 만들었어요. 자, 이거 만들어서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 동안은 버리지 맙시다. 자, 이걸 보면서 매일 책상에 올려놓고 내가 무엇을 하기로 결심했는지 매일 읽으면서 우리를 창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결심하기로 매일 하기로 한 거 매일 실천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심을 기억하며 살겠다는 결심 우리 모두 하는 거예요. 자, 나 이한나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심을 기억하고 살겠습니다. 말이 이상하네. 다시, 나 이한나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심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결심했으면 우리 여러분, 우리 공과 뒷면에 보면 이런 페이지가 나와요. 짠! 여러분, 가족들과 엄마나 아빠, 형이나 누나, 언니나 동생과 함께 활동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과를 마치고 이 활동을 합니다. 예수님의 나의 소망뿐 아니라 우리 가족이 소망이 되심을 기억하면서 이 활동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 QR코드 보이나요? 이거를 카메라에 비추면 여러분 성경 이야기 전도사님이 아까 해준 거 다시 들을 수 있거든요. 가족들과 함께 듣고 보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가족들과 함께 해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다 마치고 나면 우리 뭐 해야 될까요? 바로 아까 말했던 이거 큰 종이 붙였나요? 집에 붙여놓은 큰 종이에 여기 제일 위에 보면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족의 뭐예요? 소망이에요. 자, 글씨 예쁘게 쓰는 여러분이 적어서 잘 맨날 보면서 일주일 동안 이 말씀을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집에서도 활동을 하면서 예수님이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는 사실을 한 주 동안 잘 묵상하여서 하나님께 칭찬 듣고 우리의 소망도 굳건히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